최신 레이저 노트북의 혁신적인 성능을 경험하고 싶다면 레이저 이천이십사 블레이드 십팔 코어 i nine 인텔 십사 세대와 지포스 RTX 사천구십이 탑재된 이 제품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
Artlist dot i o.
강력한 십팔 코어 프로세서와 최신 인텔 십사 세대 기술이 만나 초고속 처리 속도와 뛰어난 멀티태스킹 능력을 자랑하며 게이밍과 크리에이티브 작업 모두 완벽하게 소화합니다. 더불어 강력한 그래픽 성능을 갖춘 RTX 사천구십이 선사하는 생생한 그래픽과 선명한 디테일은 몰입감을 극대화시켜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냉각 시스템으로 오랜 시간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휴대성과 퍼포먼스를 동시에 갖춘 이 노트북은 전문가와 게이머 모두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이 강력한 성능의 레이저 노트북으로 미래를 준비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